안녕하세요. 잘 오셨습니다. 쉼과 의미를 공유하는 랜선 책방, 일요책방입니다. 저는 큐레이터 용도사입니다. 한 주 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? 네, 저는 특히 지난주는 제가 정말 한계를 넘어서는 어떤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제가 살이 더 쪄가지고, 아, 이게 살이 정말 찔 대로 쪘다고 생각했는데 더 쪄. 여러분은 공부, 공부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솔직히 저는 피로해지고 다크서클이 확 생길 것 같고요. 옛날에 그 야자했던 때의 추억이 막 떠오르네요. 뭐 유명한 그 짤도 있잖아요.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계속 뭐 공부해라 막. 한국 사회를 소위 공부 중독의 사회라고도 하고 공부를 너무 많이 하는 사회라고 해서 공부라는 용어 자체가 많이 퇴색돼 버렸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잃어버린 공부의 의미를 다시 찾을 수 있는 책 한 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책입니다. 공부하는삶. 네. 지금 우리나라에는 이제 이천십삼 년에 나왔고요. 최근에 친구들이 뭐 톡방에서 이 책을 가지고 아, 이 책 정말 좋더라 막 그런 얘기를 해서 저도 다시 좀 오랜만에 생각나서 오늘은 이 책을 소개하겠습니다. 최근에 서점을 갔는데 무조건 합격하는 공부법인가? 뭐 그런 책이 막 베스트셀러로 막 매대에서 막 유명 잘 팔리고 있더라고요. 그 책이 어떤 분들에게는 좋은 책으로 다가가겠지만 뭔가 씁쓸함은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. 실용적인 공부법으로만 전락해버린 공부가 과연 다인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오늘 소개하는 이 책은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과는 정반대로 공부를 업으로 삼으려는 지성인을 위한 넓고 깊은 지식을 제공하는 책입니다. 용도사의 첫 번째 독서 포인트, 공부를 위한 조건. 저자는 앙토냉 질베르 세르티양주입니다. 발음하기 참 어려워요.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를 살았던 가톨릭 철학자 신학자였어요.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철학자에 정통했던 신학자였는데요. 가톨릭, 뭐 우리나라에서는 천주교라고 하면 약간 좀 수도원주의, 영성, 뭐 신비로운 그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나잖아요. 이 책도 마찬가지로 공부를 하기 위한 어떤 조건에 관조적이고 침묵하고 음, 절제하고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정신을 집중하는 그런 공부의 환경, 공부하기 위한 마음가짐을 아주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. 삶의 모든 분야에서 공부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지성인의 전제 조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책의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부의 실용적인 어떤 기술이 아니라 훨씬 더 그 밑바닥에 공부를 하기 위한 인간의 마음가짐, 정신, 하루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그 당대의 철학과 신학의 맥락에서 풀고 있어서 오히려 요새 드문 희귀한 좀 내용이 담긴 책이에요. 이 초판이 지금으로부터 이제 백 년 전 천구백이십 년에 나왔는데 개정판을 내기까지 십몇 년 동안 이 저자가 수많은 청년들, 특히 지성인 공부를 하기 위한 훈련을 하는 사람들에게 수많은 편지를 받았다고 합니다. 너무 고맙다고, 이 책을 통해서 제 공부에 대한 어떤 공부가 무엇인지를 깊이 맛볼 수 있었고 공부를 하는 기술을 저 진짜로 알 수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두 번째 독서 포인트, 신학자의 공부론. 저자는 신학자라고 말씀드렸죠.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가톨릭 신학자의 정통한 전문가인데요. 중세에 가톨릭 신학을 정립한 약간 가톨릭 신학의 뿌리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사람의 대표작이 신학대전이라는 책인데요. 이 신학대전을 어, 계속해서 독해하고 연구한 신학자라서 이 책이 공부하는 삶이 약간 공부대전 같은 느낌입니다. 어, 토마스 아퀴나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 사람의 신학적인 뿌리나 신학적인 방법론들이 계속해서 묻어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책은 처음에 지성인의 소명이라는 챕터부터 시작하거든요. 지성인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고 참된 진리와 이성을 탐구하는 것 자체가 참되고 영원한 진리이신 신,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저자의 이 공부론은 약간 기독교 사상의 공부로는 알 수 있고요. 형이상학적인 차원까지도 아우르기 때문에 어, 우리가 기존의 형이하학적인 어떤 실용적인 공부론에 좀 익숙한 분들은 이 책을 읽으면 좀 다른 세계를 맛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긍정적인 차원에서요. 세 번째 독서 포인트, 지금 공부란 무엇인가? 하지만 이 책에는 좀 치명적인 시대적 한계가 있습니다. 백 년 전의 사람이기 때문에 지성인을 남자에 국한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성인을 돕는 아내는 약간 막 집안일을 해야 되고 그 지성인을 잘 도와야 되고 그 지성인이 공부 열심히 하고 지성인이 잉여 시간으로 하루 종일 공부만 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잘해줘라, 내조를 잘해줘라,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쉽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시대적 한계이기 때문에 동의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? 여성이든 남성이든 누구나 자기가 공부를 업으로 삼는 지성인이 될 수 있고 그것이 또 신의 하나님의 당연한 말씀이자 당연한 모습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그런 시대적 한계의 어떤 아쉬움은 있지만 그 부분만 조금 잘 감안해서 넘어간다면 이 책에서는 얻을 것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. 독서의 기술도 당연히 얻을 수 있습니다. 칠 장에서는 이제 읽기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거든요. 많이 읽지 마라. 잘 골라라. 천재 저자들을 가까이 하라. 대립을 강조하는 대신 조정하라. 읽는 것을 흡수하고 읽는 대로 살아라. 이런 식으로 읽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기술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뭐 진리란 얘기는 사실은 이제 하지 않고 뭐 post truth, 탈진리, 탈진실의 시대라고들 얘기하잖아요. 어떤 무거운 언어 같은 것들은 이제 많이 해체된 시대고 좀 굉장히 소박하고 가볍고 일상적이고 취향적인 차원의 그런 단어들과 표현들과 삶의 태도와 의미, 세계관이 많이 각광받는 시대죠. 뭐 그것은 여러 면에서 뭐 좋은 점도 있고 좀 아쉬운 점도 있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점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이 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제일 원인, 어떤 삶의 근원, 삶의 원천이 되고 우리 모든 여러 가지 여러 학문들과 여러 공부들의 기본 밑바탕이 됐던 원천의 공부론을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약간 공부론의 고전 같은 책이라고 생각하고요. 매년 내 삶이 공부라는 차원에서 성장하고 있고 다듬어지고 있는지를 이 책을 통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좀 게으르고 좀 굉장히 나태하고 포기하면 편해 이래서 아무것도 도전 안 하고 뭐 큰 차원이든 작은 차원이든 공부라는 것이 제 삶에서 굉장히 멀어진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올해는 공부를 좀 시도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용도사의 삶이 공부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떨지 이런 고민도 좀 들더라고요. 네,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 저자 후기에서 나오는 저자의 말을 잠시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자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면 좀 어떤 느낌인지 와 닿으실 겁니다. 지적인 일을 하고 싶은가? 당신 안에 고요한 공간을 만들고 회상하는 습관을 들이고 세상을 이해해 초연하고 절제하겠다는 의지를 다지는 것으로 시작하라. 그러면 공부에 온전히 몰두할 수 있을 것이다. 지적인 일을 하는 이에게는 은총이나 다름없는 상태, 곧 욕망과 아집에 시달리지 않는 영혼의 상태에 도달하라. 그렇지 않고는 가치 있는 어떤 일도 할 수 없으리라. 여러분의 공부를 응원합니다. 여러분의 삶이 곧 공부가 되고 누군가에게 귀감이 되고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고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하나의 공부 같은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.